많이 정들었지?
잠깐만, 잠깐만. 무례한 나의 남편 무숙이 참 복도 많다. 어찌 사람 맹글려고 이리도 여러 사람이 애를 쓰나.
그냥 넋놓고 손 놓고 있는 것보다 이렇게 좋은 선생님들이 계실 때 이런 이제 인재들을 좀 키워야 할 때가 왔다. 이런 부분들도 우리가 해야 될 일이다라고 의견이 모아져서 이런 프로젝트가 열린 거예요.
근데 우리는 진짜 연극적인 연희성, 행동, 무대에서 전부 다 노래도 하지만 연기까지 하고 그 문학적인 것도 있는 굉장히 복잡한 구조예요.
오바탕 말고 소리가 전해지지 않는 일곱 바탕 있잖아요. 뭐 장기전이니 뭐 이런 것들, 그런 것들 가지고 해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소리가 전해지지 않는 것들.
기왕이면 작가랑 잘 소통하면서 <laughs> 갔으면 좋겠다인데 그것 또한 작창가의 굉장히 큰 능력이거든요.
옹가리 집에 일났네 그려 앵잉 옹해야 옹해야 어쩌시고 옹해야 어쩌시고 옹해야 활동한다 옹해야.
창극을 만드는 작업들을 국립창극단에서 활발하게 해왔으니 좀 더 시스템이라던가 여러 가지가 체계적으로 되어 있다고 생각이 들었어요. 제가 작창에 조금 더 집중을 할 수 있다는 걸로 느껴졌거든요.
항상 창극단에 또 있다 보니까 관심을 많이 갖게 되었던 것 같고, 유태평양식의 어떤 새로운 작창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 꿈이 조금씩 조금씩 생겨났던 것 같은데,
함께 동시대를 살아가는 소리꾼들이 어떻게 작창을 하는지 서로 교환을 해가면서 조금 더 발전된 작창을 연구하고자 작창가 프로젝트에 함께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
부족한 점들을 많이 느끼고 있는데 그럴 때마다 이제 멘토님들께서 피드백을 해주셔서 마음껏 작창하고 작업하는데 몰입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
뭔 일인가 말이나 좀 해보소. 어지러이 백발을 흩뜨린다. 초실부모 혈혈단신 일점 혈육 없이 떠돌 적에
이혼 서류 꺼내놓고 내가 네 부인이다 이 개놈아 닭놈아 오소리 같은 놈아 라고 밝힌 뒤에 빨간 인주지장 꾹 찍고 남남되어 갈 길 갈 것. 여보!
빠르게 해서 엄청 빨리 해서.
유리창에 돌 던지고 맘에 안 들면 쌍욕하고 걸핏하면 쌈박질, 먹을 물에 침 뱉고 남의 연못에 독물 붓고.
밥을 짓는 일인 것 같아요. 이제 제가 배워온 판소리가 재료가 쌀이라고 한다면 제가 자라오면서 좋아했던 또 재료들을 넣어서 밥을 지으면 다른 반찬들 뭐를 먹든 또 맛있잖아요.
내가 가장 좋아하는 장면을 사진으로 남겨두고 싶은 것처럼 그 이야기 속에 맞는 색채를 담고 그 이야기 속에 구현할 수 있는 사람들을 배치를 해서 나만의 사진을 찍는 것.
생의 기록 같은 존재인 것 같습니다. 작품 하나를 만드는 것 이상의 의미인 것 같고 생의 궤적을 같이 하는 그런 기록이자 반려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냥 물처럼 대해야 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어떤 색깔을 집어넣느냐, 이 부분에 어떤 장단을 집어넣느냐에 따라서 너무나 다른 방향으로 바뀐다는 걸 느꼈거든요. 그래서 저에게 작창이란 정말 물과 같은 존재다.
바닷물에 흠뻑 젖은 골생원 꼬리 우습다네. 바다 위에는 천불어가고 골생원 탈탈 떠네. 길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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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매기 떼지어 날아들제. 철썩 철썩 철철 철썩 파도가 반겨맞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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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철썩 철썩 철철 철썩 파도가 반겨맞네.